사백삼십오 번 볼게요. 음, 일단 분수가 나오면 분수에서 분모는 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요. 어, 여기 주어진 앞쪽에 x에다가 이 분모를 갖다 대입하는 거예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고 쓰시고요. 어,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서 마이너스 십이가 생겨버렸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가 플러스 십이를 해줄 거예요. 산술기하 공식을 안 쓰고 했네요. 음. 루트 안에 두 수를 곱할 때요. 두 수를 곱할 때 서로 약분이 되거나 아니면 제곱이 돼서 루트가 벗겨질 수 있는 그런 수를 갖다가 곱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두 수를 약분할 수 있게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 루트 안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하고 플러스 십이는 등호 같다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써주세요. 그러면 이 루트 얘랑 얘랑 약분이 되고 사, 사, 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사가 되고요. 이 곱하기 사 플러스 십이니까 얼마가 돼요? 이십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x값을 구하라고 하면 보통 여기에 나오는 문자값을 구하라고 하면 루트 안에 곱해진 그 두 식을 같다라고 놓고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루트 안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를 곱했기 때문에 이 두 수를 같다고 놓을 겁니다. 양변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곱해서 분모를 약분할 거예요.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제곱이 되고요. 사가 남죠? 약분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은 일이에요. 그럼 각각 루트를 씌우겠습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인 경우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 삼이 넘어가면 x는 사가 되고요. x는 이가 나와요. 그럼 두 개가 다 양수기 때문에 답은 맞습니다. 근데 여기 조건에 x가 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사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x값은 사고 최소값은 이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사백삼십육 번 한번 볼게요. 음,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구 이쪽으로 다 넘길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어, 플러스 사, 삼, 십이 엑스 하고 이렇게 크거나 같다가 있죠? 얘가 성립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 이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지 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음, 식을 너무 구석에다 써놔서 제가 다시 한 번만 쓸게요. 여기다가 쓸까요? 어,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와이 제곱 플러스 구 사엑스 x, y 마이너스 삼인데 얘를 이쪽으로 다 넘겨서 오엑스의 제곱 사와이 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십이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는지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좀 식을 좀 나눠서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음, 어, 얘랑 얘랑 여기 x제곱 하나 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이렇게 묶어줄 거고요. 그럼 여기 사엑스제곱이 남았잖아요. 걔를 플러스 사엑스제곱과 플러스 십이엑스 플러스 구로 한번 두 식으로 나눠볼게요. 인수분해가 얘는 되겠다. y 제곱이 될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는 사, 이, 삼은 육 완전 제곱이 되겠네요. 이엑스 플러스 삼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도 제곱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요. 얘도 무조건 제곱을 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근데 어떨 때 얘가 영보다 크거나 클 수는 있죠. 제곱을 했으니까. 근데 어떨 때 영과 같아지냐면 x하고 이와이하고 같으면 영이 되기 때문에 영과 같아지죠. 그 다음에 얘도 제곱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영보다 커요. 근데 어떨 때 영과 같아지냐면 이엑스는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영이 되기 때문에 영과 같아지죠. 그래서 이 등호가 성립을 하려면, 이 등호가 맞다는 게 성립하려면 x는 이와이가 돼야 되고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에요. 그럼 칸을 한번 채워볼까요? 여기서 인수분해 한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삼 제곱이고요. 이엑스 플러스 삼 제곱입니다. 그러면 x는 이와이거나 y는 x는 이와이거나 어, 여기서 x는 이분의 삼일 때가 등호가 성립하죠? 아, 이게 아니고 등호는 x는 이와이일 때랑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데 x가 이분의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y값도 한번 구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요. 어, 여기다 갖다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이와이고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사라지죠? 그럼 y는 마이너스 두 개 곱해서 사분의 삼입니다. 그러면 가에 들어가는 식을 에프엑스라고 한대요. 가가 에프엑스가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삼 제곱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라고 했죠? 그럼 이는 사 더하기 삼 하면 칠, 칠, 칠에 사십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나다에 알맞은 수를 가가 알파 베타라고 한대요. 나하고 다. 그러면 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계산하래요. 그럼 얘를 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사분의 육이 되는 거죠. 그럼 두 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가 됩니다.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구, 사로 약분해주면 삼이죠. 삼하고 마이너스 구하고 곱하기 하면 마이너스 이십칠이에요. 그러면 사십구랑 마이너스 이십칠이랑 더해주래요. 사십구랑 마이너스 이십칠이랑 계산해주면 이십이가 됩니다.